사장님, 근데 멜론이 사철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.
네. 네.
그러면은 생 과일이 없을 때는 어떻게 하죠?
1년에 2번 수확을 하고요. 두 번마다 이제 저희가 냉동고에 얼려서 보관을 하고 그거를 활용해서 하고 있습니다.
아, 냉동고가 엄청 커야겠다.
네.
근데 왜 이 수많은 멜론 중에서 칸탈로프를
맞아. 어우,
사용을 하는지 정말 궁금하거든요.
question.
칸탈루프 멜론이란 거는 저희밖에 많이 활용하기가 지금 어렸었어요.
프랑스 그 남부지방 아비뇽에서 나는.
네.
머스크 멜론하고 좀 다르잖아. 훨씬 향이 좋고 달콤하대. 그래서 이렇게 쓰신 것 같아.
그 맛이 차이가 큰가요?
네, 맛이 완전히 다른 맛이고요. 네, 당도는 거의 기본 18 Brix 이상부터 나옵니다. 기본 18 Brix 이상부터 나옵니다.
18 Brix?
네, 많이 나올 때는 한 20 Brix 넘어갈 때도 많습니다.
20이 넘어요?
네.
야.
18 Brix인데 후숙하면은 한 20 Brix까지
와, 20 Brix가 나온다고요?
야, 20 정도 나온다고?